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블리TV의 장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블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후! 와! 그래서 제가 친구들이 다 멀리 살고 그리고 때문에 못 만나고 이러다 보니까 다 선물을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줬거든요. 근데 아이템이 너무 신기하고 진짜 소개해드릴 만한 게 많아서 오늘은 한번 여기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받은 아이템 소개 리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도 칼을 분명히 샀어요. 근데 칼이 아무리 찾아도 없어서 오늘도 좀 무섭지만 과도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는 되게 위험하지 않은 칼이에요. 왜냐면 과일도 잘 안 깔리는 과도예요. 안 잘리는 과도. 그래서 이걸로 한번 선물 6개 개봉을 하겠습니다. 하나씩 조심스럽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일 조그만 이 녀석부터 까보도록 할게요. SK케미칼 비타민C 1000골드 2박스라고 써있는데 제 아는 오빠가 생일이라고 하니까 딱 자기스럽게 무서웠어요. 조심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어우씨. 화면이 막 이렇게 밝게 이럴 건 아니거든요, 지금 사실. 손도 막 엄청 막 귀신 손처럼 하얗게 나오고 지금 뭐 그럴 건 아닌데 그렇다고 이렇게는 또 너무 까맣고, 그러니까 지금 중심을 지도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상황인 거죠, 지금. 아무튼 열었더니 <laughs> 너무 웃기다. 이 비타민C 1000 골드 <laughs> 제가 이걸 받았습니다. 비타민C 골드 꼭 그것처럼 생겼어요. 레모나. 제가 한번 지금 뜯어서 맛을 보겠습니다. 지금 되게 밤이 늦었어요. 그래서 가족들은 다 자고 있기 때문에 제가 조용조용히 하고 있어요. 무슨 맛인지 궁금한데? 핵맛 있어. 요즘에 면역력이 걱정이기 때문에 가족들끼리 맛있게 냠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 시시해. 요즘 중국 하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 작은 게 이건데 아이코닉 디자인이라고 써있어요. 보이시나요? 이게 뭐냐면 슬릿 립스틱 파우치라는 건데 제가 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ASMR. 잘 안 잘려. 이게 송장을 얼마나 꽉 했는지 힘을 푹 쓰는 거를 좋아합니다. 자, 이게 뭐냐면 제가 빨간색을 시켰는데 근데 좀 뭔가 앙증맞아. 그리고 얘는 생일 선물 2개나 줬어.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지갑처럼 그냥 여기다가 노브톤 프롬 비기닝에서 이렇게 나온 립스틱인데 약간 오렌지 색깔인데 이거 데일리로 좀 쓰기 좋아요. 이거 맥칠리거든요. 맥칠리. 이걸 자랑하려는 건 아니고 이런 비싼 브랜드 중에 립스틱 같은 게 제일 저렴하니까 이거 사가지고 있으면 기분 전환도 되고 좋아요. 아무튼 이렇게 3개 이렇게 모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갖고 다니면 되는 파우치예요. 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고마워. 잘 쓸게. 고마워요. 그리고 핑크 색깔. 저는 핑크색을 진짜 좋아해요. 카카오 아기별 USB 충전식 손난로. 근데 너무 웃겨. 아기별 손난로래요. 또는 뭐 어쩌고저쩌고. 스마트폰 충전기로 충전하면 안 되는? <laughs> 그러니까 무조건 전기로 충전해라. 스마트폰 충전기로 충전할 생각을 하지 마라. 그러면 고장난다. 럭키스타. <laughs> 중국말이 써있고 근데 그 전에 왔겠죠. 저는 믿습니다. 귀엽더라고요. 저 핑크색 골랐는데 한번 볼게요. 오, 귀여워. 근데 귀엽지 않나요? 안녕. 뭔가 매끈매끈 촉감이 되게 뭔가 개울가에 있는 돌멩이 만지는 그런 스베스베 디에이 계속 만지고 싶은 그런 느낌. 확실히 금속 철 느낌이라기보다는 여기에 on, off 여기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하면 됩니다. 따뜻하게. 제가 추워서 지금 목도리 해요. 솔직히 때문에 계절을 까먹었어요. 근데 지금 목도리를 할 계절이 아닌데 내가 목도리를 하고 다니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일부터는 안 할 건데 고마워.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제가 받은 것 중에 사실 제일 비싸서 제일 기대를 되게 많이 했던 그런 제품이 무엇이냐면요. 바로바로 짜잔! 록시땅. 록시땅 제품이에요. 이게 뭐냐면 relaxing 팔 필로우 미스트라고 이제 잠 잘 자라고 저희 회사 저희 동료가 저한테 선물을 해줬어요. 진짜 너무 귀엽고 저한테 너무 잘해줘가지고 이렇게 좋은 선물을 주다니 감개가 무량하고 황송하고 너무 귀엽잖아. 아니, 너무 귀여워요. 중국어 할 수 없어. 너무 귀여워. 제 말 다 녹음되고 있죠 지금? 이거는 뭐야? 이거는 그냥 뽁뽁이 같은 건데 요즘은 이렇게 비싼 데서는 뽁뽁이가 안 오고 종이가 와요. 마켓컬리에서도 시켜보면 아시겠지만 종이가 이렇게 와가지고 완충 역할을 하고 있더라고요. 록시땅 센스가 너무 있었어, 선물이 일단. 지금 벌써 온 향이 진동을 해요. 이거는 안 돼요, 안 돼. 잠을 잘 자라고 이렇게 저한테 선물을 준 거예요. 근데 이것도 너무 귀여워. 이 안대 뭐야? 너무 귀여운데? 제가 한번 써볼게요. 일단 선물 줬으니 쓰고 인증샷은 유튜브에 남기도록 하려고요. 보이시나요? 전 여러분이 안 보이는데. 당연히 안 보이겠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다시. <laughs> 근데 나 선글라스 왜 껴? 어차피 안 보이는데. 얘는 코툰두 세레니테 relaxing pillow mist. 얘는 뭐냐면 relaxing shower gel. 냄새가 진짜 좋아요. 핸드크림의 명가답게 핸드크림. 요즘 손소독제를 많이 하니까 손이 되게 건조해지잖아요. 건조해지지 말라고. 이거는 진짜 이게 냄새가 진짜 진한데 밀크 엑스트라 젠틀숍 화장 비누라고 합니다. 비누인데 되게 조그만 비누. 얘가 제일 큰데 아마 얘가 주인공인 것 같아요. 방향 탈취 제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laughs> 안 돼요. 이렇게 찍찍 뿌릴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시범 삼아. 응? 안 나오는데? 나와, 나와. 오, 나와, 나와. 오, 나와, 나와. 아, 냄새 너무 좋아요. 코쿤드. 이게 냄새가 똑같은 종류로 얘는 큰 거, 작은 거. 얘는 여행 같은 데 갈 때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지금은 여행을 아무 데도 갈 수가 없지만 나중에 풀리고 하면은 이거 갖고 다니면서 막 뿌려주고 섬유. 그냥 여행 같은 거 안 가도 그냥 뭐지? 회사 뒤에 의자 냄새 나잖아요. 그런 데다 뿌려주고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되게 뭔가 신기했던? 그다음에 이거 한번 제일 두 번째로 큰 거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제 말이 들리죠? 이거는 저희 팀장님이랑 저랑 되게 친해요. 왜냐면 저랑 거의 동갑이거든요. 그래도 팀장님이니까 팀장님이라고 부르지만 저 캐스키드슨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기 가방도 좋아하고 지갑도 좋아하고 모든 걸 좋아하는데 아무튼 여기는 패턴으로 제품을 만드니까 그런 게 저한테 너무 좋더라고요. 이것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못 쓸 것 같아. 너무 귀여워. 짜잔. <laughs> 짱 이쁘죠? 이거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여기 이렇게 이거를 축 해서
되게 꽉꽉 잘 묶어놨네.
너무 잘 묶어가지고. 아씨, 너무 잘 묶었어. 어떡해?
잘 묶어도 그것을 해내는 자가 의지의 한국인입니다. 어쩐지 붙어있었어, 테이프가. 그러니까 당연히 못 붙지.
저는 바디워시 사실 며칠 전에 사긴 했는데 캐스키드슨 바디워시라니 너무 멋있지 않나요? 아니 제품이 안 나와. 꽉꽉 테이프를 붙였나? 바디워시. 살짝 투명한 그런 바디워시예요. 역시 마개가 딱 있어. 비싼 거는 꼭 이렇게 있어야 돼. 진짜 냄새가 너무 좋고 진짜 여자 여자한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바디로션도 하얘요. 실제로 하얀색이기 때문에 이게 통이 하얀 게 아니라 얘가 하얘서 이 하얀 게 다 보여요. 이거는 핸드크림. 캐스키드슨 핸드크림. 헉, 냄새 너무 좋아. 냄새 너무 좋아. 냄새 너무 좋아. 냄새. 네. 오늘 빨리 하고 빨리 뜨거운 물에 반신욕하고 잘 거예요. 이거 넣고 해야겠다. Bath salt. 여기에 이렇게. 이게 뭐하는 소금이냐. 야생 장미와 잘 익은 모과가 만난 달콤하고 매혹적인 향기래요. 적당한 온도의 목욕물에 bath salt를 녹여 입욕 후 깨끗한 물로 가볍게 씻어주세요. 네, 그러겠습니다. 저는 말을 잘 듣기 때문에 네, 그렇게 씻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시기에는 무조건 깨끗하게 하는 게 진짜 최선의 방책이에요. 아시죠? 마지막으로 제가 올해 30살이 되어서 같이 30살인 친구가 그래도 걔는 결혼을 했어요. 저는 못했는데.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거지 아직. 근데 어쨌든 그래서 친구가 멀리 강원도 살아요. 근데 걔가 저한테 보내준 이렇게 감동란이 한 판이 들어있어요. 6, 5, 30 빼박 30대다. 도저히 빠져나갈 구멍이 없고 30대를 인증하는 그런 감동란. 아, 상온 보관이네. 베란다에 넣어놓고 생각날 때마다 하나씩 까먹으면서 저의 30살을 가슴속에 깊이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을 받았어요. 저는 너무 즐겁고 여러분도 즐거운 날들 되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면역력 높이기 위해서 밥 같은 거 골고루 챙겨 드세요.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